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조슈아에게서 DLC 무기들의 개조 부품을 사고 DLC main quest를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여기선 모든 종류의 화폐가 통행듯이 병뚜껑, NCR 달러, 군단 화폐까지도 둘러보게나.
All forms of currency are recognized here. Caps, NCR dollars.
4호 자동권총이랑 4호 기관단총, 그리고 화염병, 해열수류탄이랑 파편지를 파네요. 파편지는 14개씩이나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이랑 쥐고기, 물, 자동권총 개조부품이랑 45 기관단총 개조부품도 파네요. 그리고 전투곤봉의 개조부품도 팝니다. 그리고 45탄도 많이 팔고 있으니까 분필 제국 딸한테 준 템들을 돌려받고 조슈아한테 팔도록 할게요. 거래 수락. 자, 개조부품을 많이 얻었으니까 얻은 개조부품으로 개조를 해보도록 할게요. 45 자동권총은 아까 특수탄 끼고 있을 때랑 다르게 일반탄을 끼면 데미지는 34, DPS는 104입니다. 이거를 소음기를 장착하고 HD 슬라이드라는 수리 상태를 증가시키는 부품을 장착하면 데미지랑 DPS는 안 늘어나네요. <laughs> 그거랑은 상관없는 부품을 꼈으니까 데미지랑 DPS는 변함이 없습니다. <laughs> 그러면 45 기관 단총을 개조해볼게요. 이건 데미지가 31이고 DPS는 340이네요. 그리고 한 탄창이 30발인데 확장 탄창이랑 소염기를 끼면 DPS랑 데미지는 그대로지만 한 탄창이 50발로 한 번 장전하면 엄청 많이 쓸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전투 곤봉 데미지 22, DPS 58, 탄피랑 명예로운 장식 개조를 하면 데미지 27, DPS 85로 늘어나네요. 그게 답니다. <laughs> 다시 탄약 제조대에서 지금 산 탄환들을 분해하도록 할게요. 오, 그리고 4호 특수탄도 만들 수 있네요. 4호 특수탄은 무기 내구도 감소 속도가 150%나 빨라지는데 데미지가 30% 늘어나고 대상의 방어력을 4 무시하는 꽤 좋은 효과가 달려 있습니다. 이걸 끼니까 권총은 데미지 45, DPS 134로 늘어나고 기관단총은 데미지 40, DPS 447로 늘어나네요. 4호 자동권총을 지금까지 쓰던 3슈터 대신에 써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적이랑 싸우게 되면요. 그리고 이 캠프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대강 다 한 것 같네요. 지금 이 조슈아가 있던 곳으로 갈 수 있는 부분에서 looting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도 아이템들이 다 훔치기 취급입니다.
그러면 받은 퀘스트는 하러 갈게요. 여기에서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퀘스트인 길가의 명소 퀘스트를 할게요. 스카웃 버스에서 나침반을 찾으라는 퀘스트인데 여기에서 서쪽으로 조금만 가면 바로 부서진 스카웃 버스가 있어서 되게 빨리 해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해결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여기가 높네요. <laughs> 어쨌든 무사히 내려왔으니까 퀘스트를 하러 갈게요. 전에 뭐야? 안녕? 야오가이 새끼가 여기에 나타났네요. 방금 얻은 권총만으로도 이 녀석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Well, that's that then.
어쨌든 이 녀석을 잡고 방금 그 분필 자국 따라랑 같이 왔던 길을 되돌아가서 저 버스로 가면 되는데, 여기 정상에 오두막집이 하나 있었는데 그걸 아직 안 가봤으니까 오두막집까지 가서 뭐가 있는지 한번 보고 퀘스트를 진행할게요. 가는 길에는 바나나 유카가 있네요. 여기에는 식물들이 되게 많이 나는 DLC죠?
Feels good to be doing some actual scouting.
비커너! 그냥 비커너가 아니라 황소 비커너라네요. 이 녀석을 잡으니까 이 녀석도 경험치를 17이나 줬습니다. 그리고 오두막집. 여기에 도착하니까 여기서도 인지력이 3 오르고 맵 마커가 추가됐다네요. 버진강 분기점 야영지라는 곳이랑 개미굴이라는 곳에 맵 마커가 추가됐습니다. 맞은편에 있다네요. 여기가 그 야영지인가 뭔가 하는 곳이고 그 근처 어딘가에 개미굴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지금은 여길 마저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 오두막집에는 상자가 하나 있는데 상자 안에 얌얌 악말이라는 음식이랑 화염방사기 연료가 91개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공구 상자도 하나 있습니다. 이 공구 상자 안에는 머리핀, 소머리 막대, 납파이프, 개못 이라는 아이템들이 들어있네요. 또 다른 상자가 있는데 여기는 선셋 사르사파리랑 슈가밤이랑 탄환들이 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2층도 있으니까 2층도 둘러보고 퀘스트를 하러 갈게요.
2층에는 음식, 깡통, 탄약상자, 잠겨있음. 잠겨있으면 이렇게 열면 됩니다. 오, 탄약상자 안에도 4호 자동권총이 들어있네요. 조슈아한테서 굳이 무기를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하나만 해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자동으로 발견되니까요. 오, 자동으로 발견되는 것만으로도 너무 무겁다고 하네요. 아, 그러면 이제 저 밑으로 내려가서 부서진 버스를 찾아야 되는데 아마 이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네요. 세이브를 하고 내려갈게요. 경사가 좀 가팔라서 내려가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오! 두더지 쥐! 별의별 동물들이 다 있네요. 큰 녹색 개코도 있고 두더지 쥐도 있고 야오가이도 있고. 그만큼 많은 고기랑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겠죠? 근데 퀘스트하러 이동하다 보니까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G!
Well, that's that then.
두더지 쥐도 나오더니 그냥 쥐도 나오네요. <laughs>
See this? This is why your own feet are better than any cart.
어쨌든 이 부서진 스카웃 버스 근처에 왔습니다.
Whether it's pulled by critters or it goes on its own.
여기서 나침반을 찾으라고 하니까 찾아보도록 할게요. 도시락통, 옷가방, 도시락통, 장난감 자동차, 해리 폭죽, 옷가방, 공룡 장난감. 여기에 나침반이 있네요. 이 나침반은 부서졌지만 아마 재작동하게 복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리 30 이상 필요하다고 하니까 수리 90인 저는 그냥 수리할 수 있겠죠? 이렇게 간단하게 퀘스트가 하나 해결이 됐네요. 나침반 감지기라는 부품도 여기 있네요. 원래는 저 나침반 감지기로 수리하는 거였을까요? 근데 DLC 오기 전에 수리가 30 이하이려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 이해는 꽤 힘들 것 같네요. 뭐 어쨌든 수리를 했으니까 저한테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Well then.
그러면 다음 퀘스트를 하러 가볼게요. 다음 퀘스트는 저 시온 낚시터에서 워키토키라는 걸 찾으라는 겁니다. 근데 가는 길에 제가 발견한 맵 마커가 꽤 많이 있으니까 저걸 다 둘러보면서 가도록 할게요. 그 분필 자국 따라가 발견해준 덕분에 하나나 두 개 정도 발견한 게 아니라 5개나 발견을 했었죠? <laughs> 저걸 다 찾으면서 갈 건데 가는 길에 비코노가 있네요. 오, 물속에 있어서 총알이 안 먹힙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먹으로 때려잡으면 돼요. 이 녀석한테서도 비코노 고기를 얻었어요. 그리고 레벨업! 뭐야? 어? 자동으로 레벨업이 됐습니다! 뭐죠? 뭐야, 여태까지 경험치 다 찼는데도 레벨업 안 되더니 왜 갑자기 이번에는 자동으로 되네요? 오, 저한테 좋습니다. 굳이 콘솔 창 안 열고도 레벨업을 할 수 있게 돼서 저한테는 엄청 좋은 일이에요. 뭐야, 재설치하고 나서는 반응 없더니 왜 이러지? <laughs> 어쨌든 좋은 일이죠. 좋은 일이에요. 총기는 뭐 75만 있으면, 아니, 총기는 70만 있으면 지금 장비 덕분에 75가 돼서 총을 쓰는데 별 문제가 없으니까 문제가 없고, 그리고 다른 스킬도 뭐 지금 그닥 필요하진 않네요. 그냥 무난하게 의학이나 올리도록 할게요. 한 40 정도면 되겠죠? 의학은 50이라고 뭐 특별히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올리고 싶으면 지금 묵시록의 추종자 옷이랑 잡지로 20이나 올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잡지도 한 7개 정도 있어서 지금 당장 뭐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에너지 무기에다 좀 넣어볼까요? 차지할 수 있는 유니크 무기도 얻었으니까 그걸 가지고 수도 황무지에 가서 다른 적들 잡게 되면 에너지 무기가 조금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요. 적당히 배치할게요. 완료! 그리고 자동으로 레벨업이 됐으니까 일단 세이브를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야, 물고기! 이 물속에는 물고기가 있네요? 오, 하지만 뭐 채집해가서 먹거나 할 수는 없네요. 그러면 이제 밝혀진 맵 마커를 따라서 저 버진 강 분기점 야영지라는 곳으로 가볼게요. 오, 강가에 honey mesquite 열매가 두 개나 펴 있습니다.
We call them picnic killers.
열매가 아니라 나무죠?
Really know what that means.
<laughs>
Something from Hawaii, I guess.
근데 핏보이 불을 켜도 되게 어둡네요. 여기 이 야영지에 침대가 있을까요? 침대가 있으면 좀 자고 가고 싶은데. 뭐야? 죽은 말 부족 전사. 사람 뭐 하는 거죠? 대화.
Ja, Tag.
안녕.
Gut.
안녕. 안녕이라고 하는 게 전부네요? <laughs>
Must have been nice when Zion was friendly enough folks they could camp wherever they pleased.
뭐 어쨌든 저 사람이 있는 곳에서 캠프를 발견했어요.
Not worry about white legs and deadly critters.
이 캠프에 침낭이 있네요. 이 침낭에서 잠을 좀 자서 태양이 떠오를 때까지 기다리도록 할게요. 오전 8시 갈증 수치가 높아졌습니다 라고 하는데, 여기에 바로 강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 강에서 물을 퍼마실 수 있으니까 별 문제는 안 돼요. 어쨌든 밝아졌으니까 이 캠프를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캠프에는 별다른 루팅할 건 없고 옷가방이 있는 게 전부인데, 여기서 전쟁전 화폐랑 병뚜껑 외에는 그냥 전쟁전 옷이랑 책이 있는 게 전부네요.
별로 특별한 looting거리는 없었죠? 뭐야, 왜? 뭐랑 싸워? 뭐랑 싸우는데? 아니, 뭐랑 싸우는데? <laughs> 나도 좀 알자. 저기 있네요. 바크 정갈입니다. 안 맞아. 그 외에도 저기 있나 본데 그냥 알아서 잡네요. <laughs> 제가 도와줄 필요가 없었죠? 그리고 그 이외에 뭐가 looting할 만한 게 바나나 유카 열매, 백년초, 그리고 식물밖에 없네요. 여기에는 그렇게 looting할 만한 템은 특별한 건 없고 식물이 좀 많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그게 전부네요. <laughs> 식물이 어딥니까? 식물 좋죠. 네, 몸에 좋고. <laughs> 그리고 계속 식물 채집하다 보니까 개미 바로라는 것을 발견했네요. 뭐지? 상세맵으로 한번 볼게요. 개미 굴이라네요. 바로가 굴이었나? 모르겠네요. 여기 굴이 있긴 한데 개미 굴이라서 인간은 못 들어가죠? 이 캠핑장이랑 개미 굴에서는 그냥 식물 채집이 전부네요. 그러면 한번 강 쪽으로 가볼게요. 저 강 쪽에도 다리 맵 마커가 하나 있었죠? 가다 보니까 honey mesquite 나무가 몇 개 더 있고 다리 밑에는 별로 looting할 게 있어 보이진 않네요. 다리 위쪽으로 가볼게요.
The way I heard it, salt upon wounds butchered everyone in New Canaan and nailed their corpses to the cliffs.
이 위에는 신성한 흰동말풀 뿌리랑 다리를 발견했다고 주는 경험치 3이랑 뭔가 도전과제를 달성했다고 또 경험치를 주고 그 외에는 별거 없네요? <laughs> 분필 자국 따라가 발견해준 map marker들인데 별로 특별한 looting거리는 없습니다. 별 볼일 없는 곳이에요. <laughs> 뭐죠? 여기에서 왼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 두 하늘 동굴이라는 map marker랑 버진 강이라는 map marker를 발견할 수 있으니까 저 두 개만 발견하고 다른 quest를 하러 갈게요. 오, 두 하늘 동굴. 어딨어? 아, 여기 밑에 있네요.
이 강 건너편에 looting할 수 있는 식물이 있으니까 저것들만 looting하고 바로 들어갈게요. 아니 메스키트, 개코, 개코, 개코가 아니라 경험치 2 부럽꽃. 빠르게. 뭐야, 왜 찾다 보니까 더 나와. 야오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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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가이. 제가 동료 약간 쏘지 않았나요? 별말 안 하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식물만 캐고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제 잘못이 아니죠? 야오가이가 기습한 게 잘못이에요. 어쨌든 식물 캐고 저 하늘 동굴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하늘 동굴 들어가기! 이 동굴 내부에는 버섯들, 그리고 나무 뿌리. 뭐야, 여기 함정이 있었나봐요. 여기 있네요. 장치된 산탄총. 제대로 둘러보지 않고 돌아다니다가 맞아버렸죠? 여기 이 DLC 동굴에는 함정이 자주 있는 것 같으니까 동굴 들어갈 때마다 조심해야겠습니다. 동굴 내부의 물 밑의 비밀 통로를 따라서 지나가니까 한 방이 나오는데 이게 뭔가 looting할 만한 게 있을까요? 이 위에 뭐가 있지 않을까요? 점프해서 한번 올라가 보고 싶은데 점프가 잘 안됩니다. Bullet time! Bullet time 안 먹힘. 점프. 이 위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잘 올라가지지가 않네요. 상세 지도를 한번 볼게요. 뭐가 있는지. <laughs> 상세 지도로는 잘 안 보이네요. 오! 여기에 나무 뿌리가 더 있고 나무 뿌리 사이에 플라즈마 지뢰가 몰래 숨어 있었습니다. 하나가 아니라 두 개나 있네요. 그리고 보통 난이도로 잠긴 문이 하나 있습니다. 뒤쪽에 뭐가 있을 텐데 열고 들어갈 방법이 없네요. 다른 루트로 가다 보면 저기 들어갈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일단 지금 이 수중 비밀 통로는 지금 올 장소가 아니었나 봅니다. 다시 되돌아가서 안 간 루트로 가보도록 할게요.
왼쪽으로 꺾어서 위로 올라가다 보면 또 두 갈래 길. 아, 여긴 들어왔을 때 입구잖아. <laughs> 다른 방향으로 갔어야 했는데 입구로 되돌아왔네요. <laughs> 아, 뭐야, 부끄럽게. 오, 전기 흐르는 문! 열쇠가 필요함. 단말기 보통 난이도 잠겨있음. 하지만 단말기는 뭘 먹을 필요 없이 옷만 갈아입으면 되죠? 이렇게 해킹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동문 제어! 예, 아니요, 뒤로. 뭘 선택해야 되죠? 일단 예 선택해볼게요. 오, 방금 전에 열쇠가 있어야 열 수 있다고 했던 문이 열려졌습니다. 그 뒤에는 다 쓴 에너지 무기, 탄환, 금속 부품, 전기 부품,
So I finally get to explore all those taboo places without the other scouts
그리고 캠프파이어 자루가 있는 무슨 방이 나왔네요. 이 자루에는 부록꽃이랑 빈 주사기 그리고 잡템들이 몇 개 들어있습니다.
yelling at me? Can't wait.
여기에 아까 전에 보통 난이도 잠겨있던 문이 있네요. 굳이 자물쇠를 따지 않아도 돌아서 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주머니가 있네요. 여기에서 음식이랑 체리 폭죽이랑 도시락통이랑 감지기 등을 얻었습니다. 루팅할 만한 게 더 있을 테니까 이 방을 좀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생존용품 은닉처. 여기에서도 생존 전문가가 살았었나 보네요. 20게이지 탄, 40mm 유탄, 다 쓴 에너지 무기, 에너지 화염방사기 연료 200개, 그리고 파편지뢰랑 micro fusion cell은 42개랑 플라즈마 수류탄이 들어있네요. 도전과제도 6분의 2 완료했다고 뜹니다. 뭐 음식들이 몇 개 있고 생존 전문가의 기록이 있는 단말기도 있습니다. 와, 그 핵전쟁이 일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람인가 본지 기록 날짜가 2080 몇 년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다이너마이트랑 수류탄이 들어있는 상자도 하나 있습니다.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있네요. 이번 상자에는 다이너마이트 4개랑 심직인 다이너마이트 그리고 플라즈마 지뢰까지 있습니다. 그 외에는 머리핀, 외과 수술용 튜브랑 라드오일 등이 있네요. 이제 얻을 수 있는 템들은 다 얻은 것 같으니까 여기 있는 탄약 작업대에서 탄약을 분해하도록 할게요.
이제 둘러볼 만한 거는 다 둘러본 것 같네요. 이 동굴 밖으로 나가서 나머지 맵 마커를 하나 보고 그리고 나서 퀘스트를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내고 다음 화에서는 버진 강에 간 다음에 조슈아의 부탁인 워키토키를 찾으라는 퀘스트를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